5, 4, 3, 2, 1.
안녕하세요, 오브로스 월드입니다. 오늘은 저희에게 특별 게스트가 와 있습니다. 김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준이라고 해요. 오늘은 제가 슬라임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이제 제가 슬라임을 만들 때 필요한 재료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먼저 제일 중요한 물풀과 베이킹소다 그리고 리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통과 숟가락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건 진짜 아시겠지만 슬라임에는 데코레이션이 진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요 한 다트를 필요했고요. 그리고 요 진주를 엄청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슬라임에 예쁜 색깔을 넣고 싶은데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아, 그러면 여기 있는 다양한 색깔들을 넣을 수 있는데 여기 있는 레인보우는 투명하게 만들 수 있고 여기 있는 갤럭시는 마블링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머메이드는 반짝반짝하게 해주고 또 여기 있는 고스트는 밤에 빛나게 해줘요.
우와! 그럼 저도 이제 저걸로 색깔 넣고 싶을 때 넣으면 되겠네요.
그럼요.
예! 넣을 수 있다! 거의 다 된 거 맞아요?
그럼요. 좀만 더 섞으면 돼요.
빨리 보고 싶은데 빨리 좀 해주세요.
네. 오. 이제 다 된 것 같으니까 책상에다가 슬라임을 부어서 만져보도록 할게요.
이 슬라임 굳어서 어차피 만들 수 없어요. 아쉽다, 그죠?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으니까 저는 색소를 지금 고를게요. 저는 어디 보자. 아! 요 투명 색깔 레인보우 초록 색깔을 해볼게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요 색소도 찐득찐득하지 않을까요?
아, 만지다 보면 괜찮아질 거예요.
그렇구나.
우와, 갑자기 초록색 투명이 될 것 같은데요? 잘 묻지 않을까요? 슬라임이니까.
아, 이거 넣다가 계속 만져주면 괜찮아져요.
지금 좀 구독과 좋아요 좀 꼭꼭 눌러주세요.
<laughs> 꼭 눌러주세요. 우리 그래도 다른 거 과학 이런 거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꼭꼭꼭꼭꼭 눌러주세요.
구독자가 별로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꼭꼭!
내 친구도 보고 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응?
누나, 전 반짝이를 먼저 넣고 싶은데 그래도 돼요?
아, 그러면 초록색이 아니라 다른 색깔이 나올 수 있어서 그러면 안 돼요.
알았어요. 그럼 그렇게 하면은 안 돼요, 슬라임이?
슬라임이 되긴 되는데 색깔이 좀 안 예쁘고 똥색이 될 수도 있어요.
기절 타임.
그리고 슬라임 보면 좀 허전하니까 제가 꾸며볼게요. 저는 요 예쁜 반짝이를 넣고 싶은데요. 아, 참! 여러분! 요런 별 아니면 스노우처럼 여기 뾰족한 거 있잖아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조심히 조심히 갖고 노세요. 저는 여기 봐서 하트랑 예쁜 것들 놔줄게요. 저는
와, 예쁘게 생겼네요. 색이 무지무지하게 허전한데도 자세히 보면 엄청 빛나게 아름답습니다.
맞아요?
진짜 이렇게 보면 약간 좀 허전한데 이렇게 보면 약간 좀 진짜 와, 진짜 이건 에메랄드 성 거의. 아까 말했듯이 이런 거는 약간 좀 까칠까칠해가지고 만질 때 조심하세요.
엄마, 눈.
이거 할로윈 슬라임에 올리거든요. 저는 지금 예쁜 슬라임 만들어서 징그러운 거는 저리 가세요.
아주 예쁘게 생겼고요. 이렇게 봐도 예쁜데 섞으면 얼마나 예쁠까요?
그리고요, 친구들, 요거 대왕 넣고 싶으면 어른들이랑 같이 만지세요, 슬라임. 나뭇잎이다.
나뭇잎도 예쁘고 야생으로 만들고 싶으면 나뭇잎도 많이 넣고 동물도 많이 넣고 그렇게 해서 초록색으로 숲속을 만드는 건 어때요?
여기 근데 여기
그것도 좋아요.
요 많은 색들 중에 다 여러분들이 어린이 분들이 특히 제일 좋아하는 것을 많이 써서 만들어도 슬라임이 진짜 퍼펙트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진짜 제 말 믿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그냥 뭐 허전하게 막 했다 했는데 언제 여러분이 상상해서 슬라임 만들어보는 거 어때요? 그럼 더욱 더욱 예뻐지겠죠? 그러면 이제 이 슬라임 전문가처럼 상상을 해서 숲속을 만들거나 바다를 만들거나, 그러면 바다는 제가 바다 같은 걸 할 때 해마 같은 것도 넣고 해초도 같은 것도 넣고 그리고 약간 좀 물결 같은 것도 넣고 이렇게 하면, 그리고 요 파란 색소 같은 걸 넣으면 아름다운 바다가 보이겠죠?
자, 여러분, 전 다 섞었어요. 이제 한번 슬라임을 이제 섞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동생이 있으면 절대로 슬라임을 동생한테 주지 마세요. 동생이 슬라임이 뭔지 모르고 먹을 수도 있거든요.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막 만지다가 막 손 까질 수 있고, 그리고 막 자기 옷에다가 막 묻힐 수 있고, 그러니까 절대 동생한테 주지 마세요. 충고합니다.
그리고 동생이 달라고 할 때는 안 돼 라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동생한테 나쁘게 굴기 싫으면 동생아, 이거 만지면 안 돼, 위험해 라고 가르쳐주세요.
아니면 다른 데에 놓거나 아니면 다른 먼 데다가 놓거나 하세요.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세요. 바풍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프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열심히 노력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 바풍이 <gasps> 아, 전 뭔가 허전한 것 같은데?
뭐예요?
이름이 필요하죠? 제노이 어때요?
아, 그래요. 좋아요. 이거랑 어울리네요. 자, 이제 제가 통에다가 넣고 이제 준호 씨랑 윤호 씨가 슬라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약간 좀 베놈 같이 생겼죠? 베놈 봤습니까? 진짜 재밌는데 이렇게 예쁘게 완성됐어요. 그럼 제 거를 만들어 볼까요?
근데 윤호 씨는 어디 갔죠?
아, 지금 머나먼 아프리카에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어쨌든 풀을 지금 먼저 넣어볼게요.
엄마.
좀 많이 하겠습니다. 아까보다 많이 해서 아름다움을 더 베풀을게요. 되는 만큼 넣어주세요. 한 이 정도 될까요?
그럼요.
그럼 이제 요 베이킹소다 같은 거를 약간 소통만큼만 넣어주세요.
자, 이제 자, 스푼만큼 안 넣어도 되고 요거는 슬라임이 저보다 많아요. 그래서 요 두 손가락을 베이킹소다에 넣어서 쓱 한번 털어준 다음에 슉슉슉슉 뿌려주세요.
이렇게 린스를 또, 아, 제가 몰랐습니다.
리뉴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걸 넣어주겠습니다. 한 5방울 될까요?
자, 방울이 아니라 쭉 짜주는 거예요.
1, 2, 3, 4.
한 번 더.
왜?
씨앗 삶는 느낌이에요.
그럼 이 숟가락으로,
그런 말 하면 안 되죠. 어린이 채널인데.
이 숟가락으로 제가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임을 만들자. 떡볶이, 떡볶이 아니지. 아, 저 옆에 떡볶이가 있어가지고 좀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말이 헛나왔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슬라임을 만들자. 떡볶이를, 죄송합니다. 아무튼 계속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워낙 요리를 좋아해가지고 했는데 이건 너무 딱딱하다. 우와.
아, 맞다. 원래 슬라임에 물을 넣어야 돼요.
아, 왜 물을 안 넣었어요?
아, 괜찮아요. 리뉴를 엄청 많이 넣으면 슬라임이 완성된답니다. 이미 리뉴를 많이 넣었으니까 괜찮아요. 흥분하지 마세요.
아! 그렇구나. 이제 색소를 넣을까요?
제가 한번 만져볼게요. 이제 이걸 꺼내세요.
꺼내도 될까요?
네, 꺼내요. 이제 좀 다 뭉쳐서 손으로 조금 꺼내도 되고.
이거 짜장면 아님?
짜장면 아니에요. 아, 그리고 친구들 아무리 면같이 생겨도 절대로 먹지 마세요.
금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슬라임을.
요걸 먼저 넣을게요. 레인보우.
레인보우 컬러 액체물 보십니까? 보십니까? 됐습니까? 넣어주겠습니다.
사투리 쓰지 마세요.
흘립니다. 아닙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제가 섞어드릴 수 있나요? 그냥 아까 손에 묻었거든요.
저 기침이 많이 나옵니다.
망치고 있는 거 아닙니다. 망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다음 이걸 넣으셔야 되는데 이게 머메이드 컬러 액체물이라고 하는 요 노란색 액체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건 다 보통 종이나라에서 구입된 제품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요. 종이나라 좋아요. 종이나라! 말했듯이 종이나라 요 머메이드 컬러 액체물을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오, 귀여운 노란 스폰지밥.
아까 계란 후라이 아니었나요?
계란이 왜 반짝거리죠?
그렇긴 하네요.
예쁜 색깔 되고 있습니다.
저는 금색을 아주 많이 넣을 거라서 죄송하지만
망치고 있는 것 같죠? 물어보는 거예요? 망치고 있는 것 같아요?
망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맞죠?
망치고 있는지 물어봐요.
아, 맞죠?
아니요. 완전 잘 되고 있어요.
진짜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에요.
컬러 갤럭시 컬러 액체물 넣어주겠습니다.
이거 많이 넣어야지 이게 예쁘더라고요.
됐습니다.
<gasps> 어머야. 자, 제가 넣습니다. 이제.
와, 이거 대단하십니다, 이분.
아,
아까 너무 많이.
괜찮아요. 근데 예뻐요, 여러분.
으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까요?
맛있군요.
제가 할게요.
네.
지금 비즈가 날아가고 있어요. 저 창고에도 날아갔어요, 방금.
우와.
소리 들어보세요.
와, 진짜 ASMR 진짜 좋다.
슬라임 ASMR.
아, 정말.
진짜 좋다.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요, 이렇게 만져보는 거예요. 제가 손에 안 묻게 해드린 다음에 진호씨 만져드리게 해드릴게요. 아주 예쁜 슬라임을 이제 이 초록색깔 통에다가 넣어볼게요. 이제 슬라임이 다 완성됐어요. 자, 이제 제가 풀을 넣어드릴게요.
오, 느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저는 지금 따가운 것만 빼고 있어요.
오, 느낌. 막 면처럼 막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보시면 약간 똥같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똥같이 약간 되고 있잖아요. 똥같이.
자, 이제 이걸 넣어볼게요.
잘 섞어야 돼. 잘, 잘, 잘!
원래 저는 손으로 하는데 여러분들은 통에서 손가락으로 저으세요. 그게 더 손에 피부에 안전해요. 힘들어.
그만큼은 됐지 않을까? 그만 섞어 이제. 이거 이제 넣자. 빨리 넣어보고.
추워서. 아까 추웠는데 이제 막 더워졌어.
더워요, 저 그런데.
완전 물로 하라고요.
저 좀 매울 것 같아요.
아니야, 이거 뭐 매워.